와, 분석가님, 오늘 가져오신 종목은 정말 미쳤네요. 일 년 수익률이 무려 이백이십이 점 이 퍼센트요? 이건 뭐 에이아이라는 로켓에 제대로 올라탄 수준이 아니잖아요. 제이의 엔비디아다, 에이아이 시대의 숨겨진 보석이다, 온갖 좋은 말은 다 듣던 바로 그 주식 셀레스티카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주식에 정말 기묘하고 미스터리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최고의 실적을 발표했는데 주가가 폭락했다? 오늘 이 미스터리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진행자님 말씀이 정확합니다. 시장의 뜨거운 찬사와 차가운 외면, 그 사이에서 셀레스티카가 겪고 있는 이 역설적인 상황을 오늘 데이터로 하나하나 짚어볼 텐데요. 오늘 저희 설명 끝까지 들으시면 시청자분들께서 최소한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은 확실하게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첫째, 셀레스티카는 도대체 뭘로 돈을 버는 회사인가? 둘째, 역대급 실적을 내고도 주가가 왜 폭락했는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이죠. 그래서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될 것 같은가? 이 세 가지 관점에서 명쾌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승자의 의아한 추락. 제목부터가 완전 스릴러 영화 같은데요. 대체 이 모두가 인정하는 승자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네, 지금부터 그 기묘한 퍼즐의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 보겠습니다. 먼저 시장이 왜 이 기업을 승자라고 불렀는지 그 압도적인 숫자부터 확인해 보시죠.
이야, 진짜 다시 봐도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네요. 일 년 수익률 이백이십이 점 이 퍼센트. 웬만한 개인 투자자분들 평생 구경하기도 힘든 수익률 아닙니까? 이 정도면 시장의 확실한 챔피언이라고 불러도 전혀 부족함이 없죠. 솔직히 이 그래프만 보면 지금 당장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맞습니다. 이 숫자는 그냥 주가가 오른 게 아닙니다. 셀레스티카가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인프라를 만드는 대체 불가능한 플레이어라는 시장의 강력한 믿음이 반영된 결과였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는데 이 회사는 없이는 안 된다. 바로 이 기대감이 주가를 여기까지 밀어 올린 겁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부터 미스터리가 시작됩니다. 자료를 보시면요. 회사는 시장의 모든 예상을 아주 가뿐하게 뛰어넘는 그야말로 역대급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보통 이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 주가가 폭등하면서 축제가 벌어지는 게 상식이잖아요.
당연하죠. 예상보다 돈을 훨씬 잘 벌었다는데 잔치를 열어야죠. 그런데 추락했다고요? 아니 왜요? 실적이 나쁘게 나온 것도 아니고 시장 예상보다 훨씬 잘 나왔는데 도대체 왜 주가가 떨어집니까? 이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데요.
바로 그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미스터리입니다. 왜 모두가 환호하던 주식이 최고의 호재 앞에서 무너졌는가? 단순히 뉴스에 팔아라 같은 뻔한 분석으로는 이 현상의 본질을 절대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 먼저 셀레스티카라는 기업의 사업 모델, 그 본질부터 깊숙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결국 이 미스터리의 실마리는 셀레스티카가 돈을 버는 방식 그 자체에 숨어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좋습니다. 그럼 대체 뭐 하는 회사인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네, 셀레스티카의 정체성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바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건설자들입니다. 이들이 에이아이 생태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알게 되면 시장의 그 뜨거운 열광과 갑작스런 공포가 어디서 교차하는지 명확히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셀레스티카는 기본적으로 이엠에스, 그러니까 전자기기 위탁 생산 서비스를 하는 기업입니다. 다른 아이티 기업들이 설계한 전자제품을 대신 만들어주는 거죠.
잠깐만요, 분석가님. 이엠에스요? 그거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하청 공장 아닌가요? 예를 들어 애플이 아이폰 설계 다 해서 주면 폭스콘 같은 회사가 받아서 조립만 해주는 그런 구조 말입니다. 마진도 거의 안 남는 박리다매 사업으로 알고 있는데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기업이라기엔 좀 초라하게 들리는데요.
아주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이 셀레스티카의 진짜 핵심 경쟁력입니다. 과거의 이엠에스는 진행자님 말씀대로였습니다. 하지만 셀레스티카는 그 전통적인 공식을 완전히 파괴했어요. 이 슬라이드를 한번 보시죠. 왼쪽이 진행자님께서 말씀하신 전통적인 이엠에스 모델입니다. 설계도를 받아서 단순 조립만 하고 낮은 마진을 가져가는 구조죠. 하지만 오른쪽의 셀레스티카를 보세요. 이들은 단순 조립을 넘어 복잡한 시스템 엔지니어링을 제공합니다. 저마진 제품이 아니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고부가가치 하드웨어를 만들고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 단순히 설계도를 받아서 만드는 게 아니라 구글 같은 하이퍼스케일러들과 제품 기획, 그러니까 초기 설계 단계부터 같이 참여한다는 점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조립만 하는 단순 공장이 아니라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도시를 짓는데 설계 단계부터 같이 참여하는 핵심 기술 파트너라는 거군요. 이건 뭐 급이 완전 다르네요. 바로 그겁니다. 엔비디아나 구글이 에이아이 칩이라는 두뇌를 만들면 셀레스티카는 그 두뇌가 최고의 성능을 낼 수 있도록 주변의 복잡한 하드웨어 시스템, 즉 몸을 설계하고 대량으로 생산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팔백 기가비트 네트워킹 스위치나 구글의 티피유 시스템 같은 것들이 대표적이죠. 이것이 바로 시장이 열광했던 진짜 이유입니다. 알겠습니다. 회사의 본질은 이제 이해가 좀 됐습니다. 단순 하청이 아니라 에이아이 핵심 기술 파트너다. 그럼 이제 숫자를 봐야죠. 말로만 파트너가 아니라 정말로 돈을 잘 벌고 있는지. 그게 우리 투자자들한테는 제일 중요하니까요. 물론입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이 압도적인 숫자들. 이게 바로 주가 하락이라는 미스터리를 더욱 깊게 만드는 요인들입니다. 자, 숫자로 직접 확인하시죠. 이천이십오 년 실적 자료입니다. 사 분기 매출이 전년 같은 기간 대비 무려 사십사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체 매출도 이십팔 퍼센트 성장한 백이십사억 달러를 기록했고요. 에이아이 붐이 단순한 거품이 아니라 진짜 돈이 된다는 걸 숫자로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사십사 퍼센트요? 와, 제조업 기반 회사에서 분기 매출이 사십사 퍼센트나 늘었다는 건 이건 그냥 공장을 이십사 시간 미친 듯이 돌리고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주문이 폭주해서 감당이 안 될 정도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회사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천이십육 년 매출 전망치를 무려 백칠십억 달러로 올려잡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백이십사억 달러에서 또 삼십칠 퍼센트나 더 성장하겠다는 엄청난 자신감을 시장에 대놓고 보여준 거죠.
아니, 잠깐만요. 지금도 엄청 잘 나가는데 내년엔 더 잘 될 거라고요? 이건 뭐 회사 스스로 우리는 멈추지 않는 성장 엔진을 장착했다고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네요. 이 정도면 주가가 떨어지는 게 진짜 이상한 거 아닙니까?
바로 그 점입니다. 심지어 회사 씨이오인 롭 마이오니스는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직접 이천이십오 년은 이례적으로 뛰어난 한 해였다고 언급하면서 강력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실적 숫자로도 경영진의 메시지로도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죠. 하지만 시장은 바로 이 완벽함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그림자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림자라. 모든 게 좋아 보이는데 도대체 무슨 위험이 있다는 거죠? 이 회사의 핵심 경쟁력, 그러니까 경제적 해자라고 믿었던 게 오히려 가장 큰 위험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인가요?
정확합니다. 셀레스티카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소수의 핵심 고객, 특히 구글과의 깊고 끈끈한 파트너십입니다. 하지만 동전의 양면처럼 이것이 바로 가장 큰 리스크의 근원이 되기도 합니다.
이 프로세스를 보시면 셀레스티카의 역할이 더 명확해집니다. 구글이 자체 에이아이 칩인 티피유라는 대뇌를 설계하면 셀레스티카는 그 두뇌가 데이터 센터에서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복잡한 시스템이라는 몸을 함께 설계하고 최종적으로 대량 생산까지 책임집니다. 단순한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니라 거의 운명 공동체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거의 한 몸처럼 움직인다는 거네요. 구글의 에이아이 사업이 잘 되면 셀레스티카도 같이 성장하는 구조. 이게 왜 위험하다는 거죠? 구글만큼 확실한 파트너가 또 어디 있습니까?
네, 씨이오 역시 실적 발표에서 구글과의 파트너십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다고 강조하면서 시장의 우려를 직접적으로 잠재우려고 했습니다. 실제로 최근까지 이 강력한 파트너십은 셀레스티카의 고속 성장을 이끈 핵심 엔진이었고요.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장의 의심에 불을 지핀 사건이 터집니다. 대만의 한 언론사에서 나온 단 하나의 보고서, 그리고 그와 맞물려서 제기된 심각한 고평가 논란이 투자 심리를 순식간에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아니, 보고서 하나 때문에 이 난리가 났다고요. 도대체 무슨 내용이었길래요? 그리고 고평가 문제는 또 뭔가요? 돈을 저렇게 잘 버는데 고평가라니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여기 자료에 정리된 내용들이 바로 주가 하락의 직접적인 원인들입니다. 첫째, 고객 집중 리스크. 매출의 상당 부분이 구글이라는 단일 고객에게서 나온다는 치명적인 약점이죠. 둘째, 바로 그 리스크를 자극한 사건인데 구글이 공급사를 다변화할 수 있다는 내용의 보고서가 나오자마자 미국의 포메란츠라는 유명 법무법인이 투자자들을 대신해 증권법 위반 소지가 있는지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아, 소송이라는 단어가 나오니까 분위기가 갑자기 싸늘해지네요. 아무리 씨이오가 우리 사이 좋아요 라고 말해도 외부에서 저런 보고서가 나오고 법무법인까지 움직이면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혹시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나 하고 불안할 수밖에 없겠군요.
맞습니다.
거기에 기름을 부은 것이 바로 세 번째와 네 번째, 고평가 논란입니다. 현금 흐름 할인법, 디씨에프라는 가치평가 모델로 분석해보니 주가가 적정 가치보다 이백 퍼센트 이상 고평가되었다는 분석이 나왔고요. 주가 수익 비율 피이 역시 오십오 배로 동종업계 평균인 이십칠 배보다 두 배 이상 높다는 점이 부각된 겁니다. 결국 투자자들은 이렇게 좋은 실적과 장밋빛 전망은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됐고 오히려 구글 리스크와 고평가라는 부담이 더 크다고 판단하고 매물을 쏟아낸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역대급 실적에도 주가가 하락한 미스터리의 전말입니다. 와, 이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입니다. 겉보기엔 완벽한 성장 스토리였는데 그 이면에는 구글이라는 단 한 명의 고객에게 모든 것을 걸었다는 아슬아슬한 외줄타기와 이미 너무 비싸다는 부담감이 동시에 존재했던 거군요. 그렇다면 분석가님, 이 모든 조각들을 종합했을 때 셀레스티카의 미래는 어떻게 그려볼 수 있을까요?
네, 지금까지의 모든 데이터를 바탕으로 셀레스티카가 맞이할 수 있는 세 가지 미래 시나리오를 제시해드리겠습니다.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세 가지 시나리오를 보시고 본인의 투자 성향과 판단에 따라 의사결정을 내리시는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낙관적 시나리오입니다. 씨이오의 말처럼 모든 투자가 이미 수주 계약에 기반한 것이고 에이아이 시장 자체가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어 폭발적으로 성장한다면 현재의 높은 전망치마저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계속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주가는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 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관적 시나리오입니다. 시장이 우려하는 대로 핵심 고객인 구글이 실제로 공급사를 다변화하고 경쟁사들이 기술 격차를 좁혀온다면 셀레스티카의 독점적 지위는 흔들리게 됩니다. 이 경우 성장률이 급격히 둔화되면서 현재의 높은 valuation을 감당하지 못하고 주가는 큰 폭으로 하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현실적인 기본 시나리오입니다. 회사는 계획대로 견조한 성장을 이어갑니다. 에이아이 시장도 계속 커지겠죠. 하지만 시장은 이미 이 모든 기대감을 주가에 선반영했기 때문에 구글 관련 루머 같은 작은 악재에도 주가가 크게 흔들리는 높은 변동성이 지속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판단됩니다. 결국 셀레스티아에 대한 투자는 에이아이 혁명의 숨겨진 엔진이라는 믿음과 구글이라는 단 하나의 고객에게 모든 것을 건 위험한 도박이라는 의심 사이에서 투자자 본인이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느냐의 싸움이 되겠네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어라는 유명한 주식 격언이 있죠. 그런데 이번 셀레스티아의 경우는 최고의 뉴스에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기이한 현상을 보여줬습니다. 이는 시장이 단순한 숫자 너머에 있는 리스크, 즉 이야기의 이면을 얼마나 중요하게 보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오늘 심도 깊은 분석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